자, 이 방묘문을 뛰어넘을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? 짜릿하다고? 매일 기록을 세우고 있어? 응, 그리고 좀 더 높게 해달라고? 저보다 더 높은 건 없는 것 같은데. 들어가. 너를 대단하다고 해야 되냐, 이 사고뭉치야 라고 해야 되냐? 오토바이 한번 시동 좀 걸어보자. 이것은 어디서 나는 소리요? 어, 아, 안 돼, 안 돼. 제가 전에 누렁이가 저 방묘문을 뛰어넘는다고 했잖아요. 우리 랜선 집사님들 중에는 아마 저걸 어떻게 뛰어넘느냐 안 믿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근데 처음에 항상 그렇습니다. 항상 처음에 지금 누렁이 눈 보십시오. 자기 얘기하는 거 다 알아듣고 뭐라고 하나 지금 다 듣고 있는 겁니다. 처음에 왕탱이가 항상 먼저, 가장 먼저 사고를 칩니다. 그리고 누렁이나 애들이, 그 다음에 애들이 따라하거든요. 지금은 왕탱이가 체중이 좀 늘어가지고 지금은 못 넘는 것 같고, 애꾸는 시도를 안 하고 있어요. 애꾸가 잘 알다시피 너무 날씬하잖아요. 그래서 애꾸는 시도를 안 하고 있고, 깐돌이는 넘지 못하고 저 꼭대기에, 저기 저 꼭대기에 매달려 있는 건 몇 번 봤습니다. 근데 지금 누렁이만 혼자 왔다 갔다 해요.